아야, 야, 한우리님. <laughs>
여기요.
아까 이거 나 때렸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직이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거는 그 한우림님과 함께하는 마크인 탈출맵인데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한우님 얼른 오세요. 네? 얼른 오시라고요.
요요요.
얼른 오세요.
그러니까 저기요. 저기요, 빨리 가자요. 어디로 가요?
네, 여기 같은데요?
그래요, 가볼게요. 맞아요?
아! 여기 뭐야?
뭐야?
뭐 설명서를 있을 거 아니야?
응. 가운데가 이상하잖아.
먼저 들어가 봐.
아, 네가 먼저 들어가 봐.
아, 싫어.
아, 우리 서로 한 번씩 들어가 보자. 맨 마지막 첫 번째는 여기야. 내가 들어가 본다.
난 가운데 들어가 볼게.
어,
맞다! 가운데야!
여기냐? 응, 맞네. 진짜? 진짜네? 앞지르기.
먼저 가고 있어?
아니?
아, 먼저 가지 마.
뭐야?
미안해. 내가 왜 이렇게 <laughs> 많이 가지고 왔어?
야.
<laughs> 내가 먼저 가면 안 돼?
아, 아. 빨리 와. 오, 점프맵 있다!
잠시만 내려와.
오, 세이브방 있어! 아.
어떻게 올라갔어, 근데?
타기해.
자, 아직이야, 나 가고 있어.
그치, 그치? 야라빠빠,
아, 그런 노래 부르지 마!
응.
<laughs>
이거 풀어줬어.
나한테 왜 줘?
몰라. 어, 여기 세이브 있다?
나한테 이거 왜 줘?
우리 자자.
어디?
얘 세이브.
지금 밤 아닌데요?
야, 점프맵인데?
가봐요. 아.
아. 오, 2단도 있어, 2단. 나 2단 몰래.
돌았어. 아.
가운데다.
알아.
난 그래, 난 보통 가야겠어. 형아, 아이, 한호님님 좀 기다려주세요. 아야, 한호랑 진짜.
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앞에서.
지금 어딨어? 어? 아, 왜 이면생부에 있었어?
뻥! 아야, 그냥.
아, 미안해.
나 밤 기다리려고 있던 거지.
밤을 왜 기다려?
아! 아야! 야, 세이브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아, 나! 이거 아닌데? 아, 여기 있구나.
밤에 만들 수 있다. 계속 꺼?
나 좀비 킨다, 나 좀비. 좀비 켰어, 근데.
아, 왜?
어? 좀비 켜.
그냥 다 문 열고 와. 그러니까 좋잖아. 그냥 다 열고 오면 좋아. 응, 그냥 열고 와. 그냥 가, 그냥. 그냥 와. 나?
아, 이따가 나 죽으면 나 문 부시고 와도 돼?
어?
<laughs> 이따가 나 죽으면 나 문 부셔서 와도 돼?
어. 어.
짰어! 자식아, 어. 어떡하지? 아, 또 때리지 마라.
응, 잘해.
짰어!
아. 아. 어? 화염이 14였습니다. <gasps> 화염이 14였습니다.
잠시만.
야!
근데 나만 죽으면 억울하지 않아?
나 밤 기다릴 거야.
아, 근데 난 역시 점프맵을 못한다니까. 난 dropper나 잘하지. 난 점프맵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야! 나도 못하거든, 조금?
점프맵 잘하잖아!
어?
아니, 거짓말을 어디.
야, 나도 못한다! 고!
형 막 dropper 하잖아. dropper를 잘 못하잖아.
아니야, 해봐! 아! 나 떨어져! 가면!
아, 형부터 한 번씩 보여줘, 이제.
나 creeper다! 나 터진다!
안 터진다.
어, 고마워. 다시, 여기서 기다려!
아, 왜 때려, 왜? 나 피 조금밖에 없단 말이야.
기다려! 여기서. 야, 어디 때리고 있어!
아!
야, 아니!
한 번 죽어! <laughs> 한 번 죽어.
난 그 대신 벌칙 내기 할게, 여기서. 룰루랄라랄라.
아, 노래 부르지 마.
근데 형도 한번 죽어. 아니, 하늘이도 한번 죽어.
아니, 그 대신 문 부셨어.
문 왜 부셔? 아이, 바보. 아. <laughs> 왜 부셔?
아니, 세이브 다 해야 돼.
아, 왜?
세이브.
아, 참 희한해.
여기 한 개 새로 나왔어, 레일. 이거 하나 해.
근데 한 대만 때려도 돼?
응. 야, 비켜.
알았어. 아, 형도 죽어, 좀. 아, 한우리님도 좀 죽으세요.
저기요, 전 세이브 기다리고 있잖아요. 세이브 기다리잖아요.
아, 왜 죽어?
어? 리스폰, 아. 나도 죽었어요. 안녕하세요. 오! 나도 빠졌다. 닌 어떻게 됐어? 안녕. 나 네 뒤에 있어.
아! 어, 왜 깜놀라. <laughs>
나 피 별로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나랑 점프맵 같이 해.
안 돼, 난 때 기다릴 거야.
잠시만, 나 한 칸짜리만 뛰고.
아, 아야.
아, 잠깐만, 나 안 죽어, 억울하게.
용암이 빠졌다.
아이씨.
이게 진짜잖아.
<laughs> 그래서. <laughs>
아, 뭘 꺾어? 아, 침대 부셔야겠다.
아, 왜 침대를 왜 부셔? 아,
한 개 부셨어.
근데 우리 곡괭이 만들었으면 좋겠다. 여기 석탄 있는데.
밖에 나가서 캐, 그럼.
그래, 잠시만, 나와봐. 나 한 대만 때려줘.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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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개이득, 개이득.
나도 해줘.
됐어.
아, 나도 해줘.
그래, 한 대, 한 번, 나, 점프해. 점프 한 번 해. 하고선, 하나, 하나.
안 돼! 야, 그럼 나, 절로 가잖아. 나 때리지 말라.
아니. 내 혼자 해.
아.
어, 뭐해? <laughs>
더! 살았다.
소, 블루투스.
빠질 뻔. 저 살았어요.
어, 그래?
아, 왜 이러지?
<laughs> 아, 더럽게 뭐야.
이게?
아, 잠깐만, 물에 빠지려고.
야, 나 못해, 이만큼밖에. 왜, 여기 쉬운데?
나 높다? 높다? 아,
어딨어?
얘 떨어졌어.
떴어! 아. 근데 뭐 먹을 거 좀 주지. 나 계속 왜 빠지냐. 아, 그래서 난 드로퍼 맵을 하는 거 줄 알았는데.
아, 안 돼!
그러니까 하느님이 이거 하자 왜 자꾸만 왜 고집 피워요.
저?
난 점프맵 잘하니까.
아.
맞죠? 이거 맞죠? 이거 맞죠? <laughs> 제가 말한 말 맞죠?
아. 아니요!
아니요. 맞은 줄 알았는데.
아니요.
아, 하나 때려줄까요? 그럼 앞으로 갈 수 있는데.
아니요? 때렸어요?
아니, 내가 왜 때려?
아.
저도 빠졌습니다.
저 1단계에서 두 번 졌어요, 연속. 봤죠? 유후! 어디 있어요? 아.
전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크리퍼 하느님.
저 크리퍼님이거든요.
아, 근데 하늘 이름은 왜 하늘인데요? 아, 근데
그럼 저 장민우님 안녕하세요.
그래. 내 장민우야. 그러게 왜 내가 왜 뒤를 왜 갔지야? 갑옷이라도 줘. 아, 진짜 우린 갑옷이 없어.
안 돼! 크리퍼가 죽었어요.
거짓말 죽은 거 아니잖아. 물이 있기 때문에 살아있잖아.
어? 나 그냥 걸어왔어. 대박. 걸어 여기로 왔어.
크리퍼, 나 한 대 때려줘. 하나, 둘, 셋!
아니, 네가 때려줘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coughs> 왜 가?
다행이다! 아. 저 죽고 올게요.
왜 죽어? 왜?
아. 1번에 죽었어요.
나 먼저 간다.
아. 위험한 거 시작해. 아니야, 아니야, 나도 네가.
아, 나 모르고 나갔어요. 장민님. 모르고 나갔습니다. 네. 여기 어딥니까? 네, 밖에네요.
저기네요. 레일. 여기.
네, 가만히 기다리세요.
저 레일에서 가고 있어요.
아! 좋을까 말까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왔어요. 으아! 이렇게 기다리죠.
아. 야, 나도 기다려줘. 거의 점프맵에서. 알겠지? 점프맵에서 기다려줘. 점프맵 기다려줘.
나 이렇게만 하고 있어. 이따가 나 또
이번엔 네가 때려주라. 나.
네가 먼저 때려줘. 하나, 둘, 셋 하면 팍 때려주는 거야.
아니, 이번엔 나 때려줘.
하나, 하나, 둘, 셋. 됐다. 성공.
성공.
근데 왜 이렇게 쉽지 이번에는?
아. 떨어졌어요?
아니요.
아. 네.
네. 네.
8시인데 우린?
네, 그러면 이거를
59분인데.
그러면 한번 이거는 1편이었고요. 그러면 2편에 하누리님과 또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뿅!